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많이 들어봤지만 그 뜻을 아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. 나무는 귀의한다, 즉 마음을 맡긴다는 뜻입니다. 아미타불은 무한한 빛과 생명을 상징하는 부처님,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고통을 들으시고 자비로 돕는 보살님을 의미합니다. 이 한 구절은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밝히는 부처님께 그 빛을 부르는 말. 그것이 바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입니다. 이 한 구절은 세상의 모든 불행을 끊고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 괴로울 때, 외로울 때 조용히 이 말을 세 번 외치십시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그 순간 마음은 고요해지고 두려움은 사라집니다. 부처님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서 언제나 들으십니다.